자, 봅시다. 넓이가 서로 뭐하다? 일 대 일이잖아, 맞지? 넓이가 서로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쌤이 특별한 풀이가 있다라고 얘기한 거 기억나니? 특별하다, 알겠지? 넓이가 일 대 일이라면 특별하다. 그게 뭐냐? 노가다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이렇게 유형 연습을 하는 거야. 그럼 일단은 여기 뭐, 뭔데 이거? 이 직, 이 곡선이네, 맞지? 얘 곡선 이 누구랑 만나는 거? 루트 이, y는 루트 이라는 상수함수를 만나는 거. 이거를 x값 찾아주려고 하거든요. 요 교점 x좌표 a라는 넓이를 표현해야 되니까 구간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럼 얘가 이의 이분의 일 승이 되는 거지. 맞나? 얘랑 연립방정식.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는 뭐가 되는 거?
이분의 마이너스
어, 그럼 x는 뭐가 되는 거? 음, 오케이. 그러면 A 넓이 표현해볼까? 우린 A 넓이랑 B 넓이가 같다는 식 세울 거야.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사분의 일부터 영까지 맞지? 그 다음 이 상수함수랑 이 곡선이랑 둘러싸인 부분 맞습니까? 맞지? 그러면 봐. 루트 이라는 상수함수와 누구랑? 이 곡선이요. 근데 나는 노가다 안 뜰 것 같거든? 그래서 그냥 에프엑스라고 이름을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이해 갔나? 그 다음 B 부분의 넓이는요. 그냥 에프엑스랑 x축이랑 둘러싸인 넓이, 넓이죠? 아하, 영부터 어디까지? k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그럼 넓이로 표현되는 거 맞지? 그럼 봐. 그럼 봐봐. 요렇게 넘겨볼 거야. 아니, 요렇게 넘길래 나는. 왜 그러냐면 나는 특별한 풀이가 있을 거라고 했잖아. 이렇게 먼저 째고 나면 이게 어, 마이너스로 해서 이렇게 째고 나면 에프엑스 피적분이 에프엑스 피적분 보이지?
네.
이걸 넘겨봐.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일부터 영까지 루트 이 적분한 거는 integral 마이너스 사분의 일부터 영까지 f 플러스 영부터 k까지 f. 어? 구간이 피적분이 똑같아 안 똑같아?
같아요.
피적분 함수 똑같고 구간이 이어져 안 이어져? 플러스로 이어지지. 그럼 한 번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부터 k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로 바뀌게 되거든.
K.
이걸 기대한 거야. 사실 더 수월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고 얘도 계산하고 얘도 계산해야 되겠죠. 근데 얘는 상수니까 쉽지. 사분의 일 루트 이가 나올 거야. 네가 직접 계산해봐. 요렇게 나올 거야. 어, 어, 김영인 알려줄게. 봐봐. 상수함수 아이가? 상수함수지.
네.
정적분이라는 것은 넓이잖아. 그럼 어떤 상수함수랑 구간의 길이가 뭐임?
구간의 길이가 사분의 일 이 직사각형 넓이잖아. 그래서 난 가로 곱하기 세로로 바로 한 거야. 알았어요?
네.
그 다음 요거는 같습니다. 이제 요 자리에 피적분함수 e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들어가서 적분을 해주시면 요렇게 피, 어, 부정적분이 될 것이고 어, 사분의 일부터 k까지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e의 마이너스 이케이승 플러스 이분의 일 e의 이분의 일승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도 루트 이가 됨에 따라서 요 놈과 요 놈이 계산이 되겠지.
네.
요렇게 넘어오고 요렇게 넘어가면 이분의 일 e의 마이너스 이케이승은 사분의 일 e의 루트 이가 되는 것이고 양변에다가 그냥 이를 곱할게요. 양변에 이를 곱했습니다. 그리고 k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양변 뭐? ln. 양변 ln. 그러면 마이너스 이 뭐야? 마이너스 이 케이 양변 ln 취한 거야. ln 이분의 일 플러스 ln 그냥 ln 이분의 일 루트 이. 얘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죠. 맞죠? 어쩔 수 있나? <laughs> 제가 원하는 대로 할게요. 그러면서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하게 되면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ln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올 것이라는 것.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